네, 안녕하세요. 화이트소년입니다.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영상을 찍죠? 오늘은 푸른 눈의 백룡의 강림이라고 덱을 찍을 건데, 이게 오늘 산 거예요. 한번 뜯긴 했는데 그냥 한번 덱을 보려고 한번 그냥 개봉만 했습니다. 처음에는 푸른 눈의 백룡, 하늘 빛 눈의 은용, 라비 드래곤, 알렉산드라이트 드래곤, 가드 오브 플레이, 플레이벨, 파란 눈의 소녀, 폭풍용의 변방지기, 다크 스톰 드래곤, 정세룡. 이게 사십일 장이에요, 총. 미라지 드래곤, 신용, 신용 아포칼립스, 하드암 드래곤, 전설의 백성, 정의의 아군, 카이바맨, 창세의 예언자, 카, 카이저 시혹스, 어니스, 어니스트, 샤이닝 엔젤, 샤이닝 엔젤이 두 장, 중식의 쥐, 레벨 스틸러, 마법카드 영,
오빠 비켜줘.
알겠어. 용의 역류,
아니.
은용의 갱포, 멸망의 폭렬실, 풍탄, 용의 계곡, 테라포밍, 활용의 도약, 트레이드인, 조화의 패, 말도의 대가, 전설부활의 재물, 원포, 죽은 자의 소생, 크로스소울, 엔너미, 켄트롤러, 영혼선, 데몬츠, 체인, 쇠사슬 부메랑, 데미지, 콘덴서, 라, 리빙 데드가 부르는 소리, 마지막 왕자의 깜파. 끝났어요. 근데 여기 중에서 음 이거랑 에이씨, 이거 정의의 아군 카이바맨 있잖아요. 이거 효과가 읽어보세요. 이 카드를 릴리스하고 발동할 수 있다. 푸른 눈에, 푸른 눈에 백룡 한 장을 특수 소환한다. 그리고 하나 더 있는데 전설의 백석 이라고 이 카드가 묘지로 보내졌을 때 덱에서 푸른 눈의 백룡 한 장을 패에 넣는다 했다. 제가 전에 학교에서 친구랑 이, 이 덱으로 저는 이 덱 하나로 하고 친구는 다른 덱 세 장을 갖고 왔어요. 그래서 뜨자고 해서 뜨긴 했는데 누가 이길 것 같아요? 제 친구가 이길 것 같죠? 근데 제가 삼 대 영으로 찌발랐습니다. 찌발랐습니다가 아니라 이겼습니다. 삼 대 빵으로. 뿌이뿌이. 그래서 걔가 스승으로 받아달라 했는데 그냥 받을게요. 그럼 저는 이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꾹, 꾹꾹. 그럼 저는 이만. 뿅.